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결혼하려던 남자 뒤통수 까버린 얘기 지금 들어가 봅니다. 서른여섯, 요즘 세상에 그리 늦은 나이라고 하긴 어렵지만 결혼을 준비하다고 말하기엔 조금은 무거운 나이였습니다. 사실 저는 한때 결혼이 제 인생에 없을 줄 알았습니다. 누구보다 빨리 사회에 나와야 했고 누구보다 오랜 시간 동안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했기 때문이었죠. 제 인생이 바뀐 건 스물여섯 살 대학교를 막 졸업하던 해였습니다. 아버지가 지인과 돈거래를 잘못하는 바람에 하루아침에 집안이 무너졌고 그 여파는 제 삶 전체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어머니는 몸이 약했고 남동생은 당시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저는 학원 강사로 취업을 하며 가족을 책임지는 가장의 역할을 자연스럽게 떠맡게 되었습니다. 학원 일은 늘 고되었고 비수기에는 학생이 없어 월세 내기도 빠듯한 시절도 있었으며 온갖 알바를 전전하며 하루하루를 버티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연애는커녕 저는 이십 대 후반 대부분을 병원과 카드회사, 통신사, 콜센터를 오가는 일상 속에서 보냈습니다. 누군가가 저를 부러워할 만한 구석은 단 한 조각도 없었죠. 하지만 그 모든 시간 속에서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흔을 눈앞에 두고 빚을 모두 청산한 그해, 저는 식구들을 불러 조용한 회식을 했습니다. 비록 대단한 식당도 아니었고 고기도 일 인분씩 아껴가며 먹어야 했지만 그날만큼은 서로가 수고에게 수고했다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는 것이 완벽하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정리를 하니 이제는 나도 내 인생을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사랑이 하고 싶었습니다. 그냥 저는 평범한 사람처럼 주말에 함께 산책하고 늦은 밤 라면을 나눠 먹고 명절이면 서로의 가족을 챙기며 그렇게 살아가고 싶었습니다. 번쩍이는 다이아 반지나 외제차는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서로를 아끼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했습니다. 그 무렵 제 인생에 나타난 사람이 바로 남자친구였습니다. 두 살 연상의 그 남자는 구청에서 구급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큰 기대를 하진 않았지요. 아마도 제가 남자 경험이 전무하다 보니 기대를 한다는 것 자체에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는 달랐습니다. 그는 말이 적었고 제 말에 조용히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었습니다.
데이트 중에도 늘 제 의견을 먼저 물었고 음식 하나를 고를 때에도 제가 불편해할까 먼저 살피는 배려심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남친이 바람막이 점퍼 주머니에서 조그마한 약통을 꺼내 먹는 것을 봤습니다. 무슨 약이냐고 묻자 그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죠. 위장약이에요. 예전엔 영업직이라 속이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아직도 약을 달고 삽니다. 아, 그래요? 많이 안 좋은 거예요? 뭐, 그렇다기보단 좀 불편한 거죠. 그 말을 들은 저는 잠시 놀랐습니다. 공무원이 아니라 회사원이었단 말인가? 자세히 들어보니 그는 몇 년 전까지 영업직으로 일하다 너무 힘들어서 뒤늦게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고 겨우 합격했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왠지 모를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친구들은 연애하고 결혼하고 아기 낳을 때 저는 어머니 약값과 동생 학원비로 통장을 비워내고 있었으니까요. 그는 말했습니다. 저나 미정 씨나 우리 둘 다 좀 늦었잖아요. 늦은 만큼 진도를 좀 빨리 빼고 싶은데 미정 씨는 어때요? 남자친구는 자주 부모님 얘기를 했었어요. 어릴 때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고 했습니다. 누나가 하나 있지만 나이 차이가 좀 있어서 어릴 땐 거의 혼자 자란 느낌이었다고 했죠. 가난했지만 그래도 따뜻했어요. 그래서 전 가족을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가 그렇게 말할 때 저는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지면서도 약간의 불안도 함께 느꼈습니다. 너무 가족 중심적인 사람은 결혼 후에도 가족과 아내 사이에서 중심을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결혼하고 나면 어머님이랑 같이 살 생각이야? 아니, 절대 없지. 우리 엄마도 젊은 사람들끼리 편하게 살라고 하실 뿐이야. 그리고 나도 이젠 나만의 가정을 꾸리고 싶어. 그냥 가족이니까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말을 하는 거야. 그 대답에 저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정말로 미래를 계획하고 있었고 그 계획 안에는 저만을 위한 공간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죠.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알리고 상견례 날짜를 잡고 본격적인 결혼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결혼 준비는 생각보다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예물은 간소하게 하기로 서로 합의했고 예식장도 소박하지만 음식 맛 좋기로 소문난 곳으로 정했습니다. 양가 부모님도 과한 요구 없이 조용히 따라주는 듯했기에 저는 속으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상한 기류는 아주 사소한 부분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남자친구의 누나로부터였죠. 자신의 누나가 예사롭지 않다라고 평소에도 말했던 남자친구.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단순한 성격 차이 정도로 받아들였습니다. 실제로 그의 누나에 대해 들은 정보는 많지 않았죠. 이름도 직업도 제대로 이야기한 적은 없었고 대화 속에서 종종 애매하게 얼버무려졌습니다. 혹시 누나 결혼한 거지? 아직 안 한 거야? 어, 안 했어. 왜? 아니, 너무 얘기를 안 하니까 그냥 누나에 대해선 뜬구름 같은 말만 하는 것 같아서. 아니, 아직. 근데 뭐 언젠간 하겠지. 그 누나는 뭐 나중에 보면 알아. 어떤 사람인지. 그리곤 화제를 돌리기 일쑤였습니다. 어머니 이야기는 자주 하면서도 누나 이야기는 유독 피하려는 듯한 분위기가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정말 뜬금없이 남자친구에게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자기야, 있잖아. 아, 우리 누나가 애를 낳았어. 뭐? 애를 낳았다고? 아무 말 없었잖아. 아니, 갑자기 애를 낳는다는 게 말이 돼? 누나가 출산을 했다고 오늘 병원에서. 그냥 살이 좀 찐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 그 순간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결혼도 안 한 누나가 아이를 낳았다고요? 혼전 임신도 아니고 그냥 혼전 출산? 누군가를 사귀고 있다는 얘기조차 들은 적이 없는데, 그리고 그냥 살? 이건 단순한 가족 이슈가 아니라 결혼을 앞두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무시할 수 없는 중대한 정보였습니다. 혹시 아이 아버지는? 공장 동료인 것 같대. 근데 그 남자가 아이를 책임지지 않을 거라고 했나 봐. 그냥 우리 집 초상집이다, 지금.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지금 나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어. 지금 무슨 말을 듣고 있는 건지도. 그냥 상황이 이렇게 된 거고, 너한텐 아무 영향 없어. 우리한텐 아무 영향 없을 거라고. 그냥 가족들 사람이니까 말해주는 거야. 걱정하지 마, 자기야. 알았지?
저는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머릿속에서는 종이 찢어지는 소리처럼 불안이 퍼지고 있었습니다. 결혼이라는 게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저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뒤척이며 온갖 상상을 했습니다. 혹시 저 아이를 내가 키워야 한다고 하면 어쩌지? 설마 그럴 리는 없겠지? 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현실이 되는 게 무서웠습니다. 실제로 친구의 친구가 그런 일을 겪었거든요. 미혼인 시누이가 낳은 아이를 며느리인 본인이 키우게 된 경우였고, 시댁에서는 당연하다는 듯 가족인데 라며 모든 부담을 며느리에게 넘겼다고 했습니다. 이 걱정을 혼자 끌어안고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남자친구에게 조심스럽게 다시 물었죠. 혹시 그 아이를 우리가 키워야 한다거나 그런 이야기는 없는 거지? 에이, 무슨 소리야. 우리 누나가 <laughs> 그런 부탁할 사람도 아니고 우리 엄마도 안 그래. 절대 그런 일 없을 거야. 자기 너무 막장 드라마를 많이 본 거 아니야? 하하하. 말은 그렇겠지만 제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찜찜함을 안고 결혼 준비는 계속되었고 저희가 가장 공들여 했던 부분이 바로 신혼집 문제였습니다. 남친은 이 년차 구급 공무원, 저는 이제 막 빚을 다 갚고 이 년째 저축을 시작한 상태였습니다. 두 사람의 예산을 합쳐도 겨우 일억 정도가 전부였죠. 요즘 같은 시대에 서울은커녕 수도권의 신혼집을 마련하기도 빠듯한 수준이었지요. 그럼에도 저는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투자 가치보다는 거주 안정과 편의성 위주로 오래된 구축 아파트라도 교통 좋은 곳이면 감지덕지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다 정말 운 좋게 괜찮은 집을 하나 찾게 되었습니다. 서울과 인접한 경기권이었고 낡긴 했지만 내부는 잘 정돈되어 있었으며 주변에 개발 호재도 있었습니다. 출퇴근 거리는 좀 있었지만 저는 그 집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친에게 말했죠. 이 집 어때? 일단 가 계약금만 걸어두고 일주일만 둘이 더 고민해보자. 그래, 일주일만 더 보고 좋은 집 없으면 그 집으로 하자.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일주일 동안 그는 집에 대해 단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부동산 연락도 없었고 마치 아예 잊은 듯한 태도였죠. 그리고 딱 일주일이 되는 날 남친이 갑자기 저를 자기 집으로 초대하는 겁니다. 엄마랑 오랜만에 얼굴 보고 그리고 누나랑 조카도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그래. 그리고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저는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왜 하필 지금? 하지만 일단 초대를 받았으니 간단히 과일을 사들고 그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그 집에서 저는 제가 상상도 못했던 진짜 계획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남친의 집은 오래된 삼 층짜리 단독주택이었습니다. 외관은 낡아 보였지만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는 생각보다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그런 집이었죠. 지난번 방문했을 때보다 더 정리가 된 듯한 느낌이었어요. 암튼 집에 들어가니 어머니와 누나는 마루에 앉아 있었고 갓난아기 조카는 작은 바운서에 누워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어서와 미정아. 아니지, 이젠 우리 며느리지. 아이고, 뭘 이런 거를 사왔어. 그냥 오면 되지. 네 집에 오는 건데. 아니에요. 그래도 빈손으로는 올 수 없죠. 과일 좋아하시잖아요, 어머니. 에휴, 이젠 식구나 다름없는데 앞으로는 이런 인사치레 하지 마라. 암튼 사왔으니까 미정아, 네가 과일 한번 깎아봐라. 저기 부엌에 가면 칼이랑 다 있어. 네? 어머니, 제가요? 제가 반문을 하자 남친의 누나가 나직하게 중얼거리더군요. 뭐야, 그럼 네가 하지 내가 하니? 이제 며느리인데 당연히 지가 해야지. 그 말에 저도 모르게 손끝이 떨렸습니다. 남친도 그 소리를 들었는지 제 표정을 슬쩍 살피더니 얼른 화제를 돌리더군요. 아이, 과일은 나중에 먹고 엄마 방 보여줘. 그 방 말이야. 방? 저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방을 왜 보여준다는 걸까? 그런데 남친은 너무나 익숙하게 안방문을 열었습니다. 문 안쪽은 아늑하게 꾸며져 있었죠. 이불은 새 것으로 보였고 벽에는 액자 하나가 걸려 있었습니다. 장롱과 화장대, 작은 선풍기까지 누가 봐도 누군가를 들이기 위한 준비가 끝난 상태였습니다. 자기야, 짜잔! 여기서 우리 둘이 살면 돼. 뭐라고? 이 방이 우리 신혼방이야. 내가 나름 꾸며봤는데 만일 부족하다 싶으면 자기가 더 꾸며도 돼. 여기서 살자. 어? 돈도 아끼고 여기서 돈 더 벌어서 우리 나가면 되잖아. 어? 자기야. 그때였습니다. 남친의 어머니가 거들고 나섰죠. 그럼 요즘은 다 이렇게 시작하더라. 집값이 얼만데. 괜히 전세금 날리지 말고 이렇게 안정되게 시작하는 게 현명한 거지. 요즘 사람들 너무 쉽게 빚을 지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냥 여기서 살아. 다 같이 모여 살면 좋잖아. 안 그래?
거의 기절 직전인 제게 남친은 손을 올리며 말을 이었습니다. 자기야, 이건 합가가 아니야. 각각의 층에서 사는 거야. 우리는 중간, 엄마는 일 층, 누나는 가장 위층에서 조카랑 지낼 거고 식사도 따로 할 거야. 그러니까 프라이버시는 지킬 수 있어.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뭐라고? 시어머니도 시누이도 조카도 전부 이 집에서 같이 살자는 겁니까? 그럼 대체 제가 계약금 걸었던 신혼집은 뭐였을까요? 그 지난주에 본 아파트는 계약금 이미 걸었잖아. 다음 주까지 결정 안 하면 날아가. 그건 그냥 받은 거지. 그리고 계약금 안 걸었어. 현실적으로 생각해봐. 그 집 들어가면 우린 여유 자금이 아예 없어지는 거야. 그런데 여기는 돈도 안 들이고, 그리고 우리가 바쁠 땐 엄마가 도와주기도 하고, 여러모로 우리한텐 편리하고 좋잖아. 여기가 우리 신혼집이야. 자기야, 우리 이렇게 하자. 자기 효율적인 사람이잖아. 막 다른 여자처럼 허세 쩌는 그런 여자 아니잖아. 이건 즉흥이 아니라 계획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저를 이 집에 들이려던 계획. 저는 조용히 물었죠. 그럼 결혼하고 나면 여기서 어머니, 누나, 조카랑 같이 살겠다는 말이야? 살다 보면 정도 들고 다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어? 정이 든다고? 좋은 게 좋은 거? 아, 혹시 우리 엄마 집이니까 빌붙어 사는 것 같아 그래? 그럼 자기야, 자기가 모은 돈 말이야. 그거 엄마한테 줘. 그럼 빌붙어 사는 거 아니지. 그리고 우리 조카도 봐주고 하면 절대로 자기한테 뭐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을걸? 자기는 자기 밥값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 아니 미정아, 옛날엔 다 이렇게 살았다. 어? 시댁에 다 들어와서 살았다고. 뭐 듣자 하니 니네 집안이 어렵다면서. 그럼 나중에 우리 아들한테 피해갈 수도 있는데 돈을 허투루 쓰면 안 되지. 차곡차곡 모아야지. 그냥 들어와 살아. 손해보는 게 아니라 니들한텐 이득이야. 정 기분이 뭐하다 싶으면 나한테 뭐 돈을 주든지. 네가 이 층 사는 값을. 아니, 야, 김성현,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나한테 보여주겠다라는 게 이거야? 이 방이야? 그래서 그동안 우리 집 알아볼 때마다 석연치 않은 반응했던 거야? 아니, 미정아, 이건 우리가 엄마를 모시고 사는 게 아니라 엄마가 우리한테 붙어 사는 거야. 봐라, 난 아들이야. 이 집 나중에 누구 거야? 내 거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합가가 아니라 그냥 우리는 내 집에 들어오는 거라고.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있어? 밥값 해야 한다며, 네 조카 보라며, 돈을 달라며.
아, 만일 네가 정직하게 말을 했다면 적어도 고민은 했었을 거야. 그런데 이게 뭐니? 이렇게 나를 기만해? 말장난으로 지금 내 인생을 망치려고 하는 거냐고! 뭐? 아니 미정아, 그게 무슨 소리야. 망치다니. 나는 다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좋은 건 니들이지. 니들이나 좋은 거지. 나는 네 조카 돌보려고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시어머니 집에서 내 방 하나 얻어 지내려고 결혼하는 것도 아니야. 미정아, 너 너무 이기적인 거 알아? 우리 엄마랑 누나 다 너 도와주겠다는 거야. 너 혼자 고생 안 하게 말이야. 도와주는 게 아니지. 내가 희생하는 거지. 당신의 가족 다 안고 애까지 돌보고. 그래도 정 쌓이면 괜찮아질 거야. 미정아, 좀 좋게 생각을 하자. 어? 정은 강요로 쌓는 게 아니야, 이 새끼야. 지금 너 나한테 사기를 치는 거라고. 알아? 이딴 게 당신네 가족의 스타일이야? 사람 뒤통수 치는 게? 그럼 나도 답례를 해줘야지. 저는 제가 가지고 간 과일 바구니를 들어 남친에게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남친의 가슴팍에 정통으로 꽂혔고 안에 들어있던 사과며 배 바나나들이 바닥에 와르르 쏟아졌습니다. 사과 한 알이 굴러가 식탁다리에 부딪히며 멈췄고 그 순간 모든 가족의 시선이 정지된 듯 저를 향해 고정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결혼식 준비를 모두 취소했습니다. 위약금이야 나중 문제였고 제 정신과 인생을 지켜낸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득이었습니다. 며칠 뒤 예식장에 파혼 통보를 했고 그 와중에 남친의 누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조심스럽고 약간은 울먹이는 목소리였죠. 혹시 나라도 같이 안 살면 결혼 생각 다시 해줄 수 있어요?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언니라면 그렇게 하시겠어요? 저는 그 집에서 탈출한 사람이에요. 그날 이후 그 가족과는 어떤 연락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마음에 들어있던 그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비록 오래된 구축 아파트였지만, 그리고 신혼집이 아니라 홀로 들어가는 거지만 제 이름으로 된 첫 공간이라는 사실만으로도 가슴이 벅찼습니다. 혼자 꾸린 집에 정수기를 들이고 커튼을 달고 새로 산 전자레인지에 라면 하나 끓이며 앉아있을 때 이 작은 공간이 주는 평화에 저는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람은요, 누가 곁에 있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 곁에 둬도 되는 사람만 옆에 있을 때 행복하다는 걸요.
저는 제 인생에 더 이상 들러리를 세우지 않기로 했습니다. 누군가의 사정을 내 계획에 얹지 않을 거고 내 시간표에 남의 일정 끼워 넣지 않을 겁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던져지는 요구가 과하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계약이에요. 그리고 저는 그런 계약 따위에 도장 찍을 만큼 인생이 남지 않았습니다. 결혼은요, 단지 혼자가 싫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함께 살아도 괜찮은 사람과 함께 있을 때 하는 거더라고요. 그들은 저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가진 것을 선택했고 제가 해줄 수 있는 역할을 계산했을 뿐이에요. 저는 이제 계산되는 삶을 거절할 겁니다. 다시는 제가 저를 설득하며 살아가지 않을 겁니다. 전 이제 알았습니다. 사랑보다 내 이름으로 된 계약서가 훨씬 소중하다는 걸. 그리고요, 그렇게 깨달은 저는 오늘도 아주 당당하게 제 이름으로 된 그 집의 현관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들어줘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